2020년 가을, 나는 코로나를 무릅쓰고 영화인으로서 나의 시작점이 될 뉴욕에 왔다. 마스크를 끼고 비행기를 타고 지하철을 타고 겨우 도착. 내 꿈을 위해 뉴욕에 왔지만 코로나로 인해 수업들은 전부 비대면, 관광지들은 폐쇄, 음식점들은 배달만 가능. 결국 나는 세계의 중심인 뉴욕에 와서 침대에서 뒹굴거리는 신세가 되고 말았다. 전공인 영화와 사진 못지않게 맛있는 음식을 좋아하는 나는 미리 검색해둔 유명한 브런치집에 못 가는 대신 혼자 요리를 시작해보았다. 코로나로 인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지만 요리는 생각보다 재미가 있었다. 그렇게 계란볶음밥을 시작으로 코로나 시대의 격리에 맞춰 점점 새로운 취미들을 찾아갔다. 홈트레이닝, 카메라와 IT기기 쇼핑, 그리고 드로잉. 가끔은 이곳이 뉴욕인지 한국인지 헷갈렸지만 지루한 일상 속에서 하나둘 새로운 취미들을 발견하였다. 그렇게 난 서울과는 조금 다른 스카이라인을 가진 뉴욕에서의 집콕 생활을 기록하기로 하였다. 하지만 작은 기숙사 방에서 보이는 뉴욕을 담기에 영화를 시작해준 A7 Mark III 하나만으로는 부족하였다. 그렇게 새로운 영상 촬영을 위한 카메라를 찾아보던 중 A7C를 발견했다. A7 Mark II보다 작고 가벼운 바디에 full frame 센서, 최상의 오토포커스, 그리고 flippy 스크린까지. 미국과 뉴욕을 자주 오고 가는 영화과 학생으로서 A7C는 더할 나위 없는 최고의 카메라다. 나는 이것이 꼭 필요하다.